상대 어, 목을 껴안는다 그랬지. 다시 한번 하면 상대 목 껴안고 머리 붙이고 턱에 압박, 다리로 땅을 밀어서 압박을 주고 어, 상대의 머리를 단단하게 고정해주고 사이드로 이동, 상대 허벅지가 닿고 몸이 틀어지게 내 몸 최대한 돌려주고 상대가 다리를 쫙 이렇게 클로즈하고 있는 그 발을 내 다리를 넘겨서 허벅지 사이를 조여. 그럼 상대 팔, 다리가 풀리겠지? 그 상태에서 상대가 하프 가드 하면 왼손, 오른손은 어깨 잡고 왼손은 무릎 밀고 엉덩이 높이 들어서 무릎을 빼고, 상대가 무릎 받치면 소매 잡아 당기고 무릎이 땅에 닿게, 상대는 다리 펴갖고 어, 하프 가드 조이겠지? 왼발로 상대 무릎을 밀어내고 가드 패스. 무릎을 못 빼게 상대가 이쪽을 안쪽으로 못 빼게 막으면 반대쪽으로 뺄 수 있게. 상대가 가슴 밀면 언더 밀지 못해 밀어. 자, 이 상태에서 왼발 올려주고 왼발로 벌리지 못하고 발을 받쳐놓고 내 허리 힘으로 상대 턱을 더 밀어내. 못 빼내게. 어, 상대가 또 내 손을 막 막을 수도 있고, 그지? 어, 내가 도저히 이걸 못하겠으면 손이 어, 목을, 목을, 목이 비어있잖아. 두 손이 다 내려가 있으니까. 왼손 소매 안으로 오른손 들어가서 상대 잡고 주먹이 상대 목 안으로 들어가서 어, 몸 틀어서 상대 팔을, 내 양팔을 펴서 졸라주면 돼. 어느 쪽으로 뒤집혀도 상관없어. 일로 뒤집혀도 만약 상대 뒤집어. 뒤집어 내도 못 줘.